현재 배곧 아브뉴프랑센트럴에서 이러한 일이 발생하게 된 원인은 지난 2023년 임씨가 전 관리업체와 전 관리인이 법령에 명시한 정보 공개를 거부하고 관리비를 횡령하고 부실 관리 운명 및 높은 관리비를 부과한다며 자신이 관리인이 되어 재산적 가치를 높이고 투명하고 공정하게 관리 운영을 하겠다며 전 관리인과 관리업체를 상대로 불필요한 고소, 고발, 소송, 관리단 집회 컨설팅, 변호사 선임을 하여 이에 따라 관리 업무가 정지되었고 인수인계가 이루어지지 않았는데 적어도 관리인 지위를 확보한 후 진행 중인 소송과 업무를 이어받아 소유자와 입주민에게 가장 중요한 피해를 최소화함에도 업무를 제대로 하지 않아 하자에 기한 이익을 영구히 상실케 하였고, 자신이 관리인이 되기 위한 술책과 있지도 않은 사실로 고소, 고발, 소송을 남발하여 현재까지 소송으로 얼룩져 있는데 사과는커녕 책임도 없이 전 관리업체와 전 관리인의 탓으로 돌리고 소유자와 입주민을 기망하고 자신이 관리인이 되기 위하여 사용한 사적인 금액을 관리인이 된 후 관리 외 수익금 주차료, 광고 수입, 세차장, 월세 등을 관련 법령을 준용하여 잉여금으로 전환 후 목적을 설정하고 사안별 집회 결의로 지출해야 함에도 이를 무시하고 약 2억 원 및 수억 원을 임의로 사용하였고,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비상대책위원회와의 간담회 자리에서 폭력 사태를 만들고 또다시 허위사실, 과장된 주장, 비방으로 이목을 집중시켜 관리단 컨설팅 업체를 이용하여 관리인 지위를 연임하려 계획하고, 이러한 임씨의 행위는 과거의 실책하자, 기한이익 상실, 자료 공개 거부, 정기관리단 집회 미진행 등을 덮고자 포괄적으로 권한을 단 한 사람이 결정하도록 위함이고, 아브뉴프랑센트럴의 중요한 자리에 대규모 점포 관리자 대표 자신의 남편 장씨, 관리업체 대표 백씨를 앞장세워 아브뉴프랑센트럴을 임씨가 평생 지배할 수 있음을 알아주시길 바랍니다.